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은 성으로 인한 그 자극이 어떤 것인 것 같습니까? 좋은 것입니까? 그렇지는 않죠. 자극은 고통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자극을 내가 좀 안 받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날이 또 옵니다. 의식성장의 길에서는. 그것이 왜 그러냐면 제가 이제 느껴봤고 체험해봤기 때문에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일단 그렇습니다. 일단 그렇고, 그것이 왜 그러냐면 우리가 길을 가다 보면 방해하는 것 같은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게 어떤 것이냐면 성에 빠진다라고 하면 어떻습니까? 자기 자신이 그 성에 빠져가지고 가던 길을 못 간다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습니까? 그 다음은 내가 자극을 덜 받아야 되겠다 라고 생각합니다. 자극을 받으면 그 다음은 <laughs> 이제 보상 심리에 의해서 고통을 받은 다음에 사람은 뭔가 즐거운 것을 보상적으로 찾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보상 심리라는 것이 그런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자신을 관찰해 보더라도 내가 지금 이러고 있는 것이 알고 보니 스트레스를 내가 받아서 그렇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자신을 나는 왜 이럴까 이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알아보면 그 전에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럴 수밖에 없는 것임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자세히 알아보면 타인도 마찬가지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타인도 자기 자신입니다. 타인도 자기 자신이라는 것은 전부 자기 자신들로 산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기 자신이 알고 나면 그 이야기를 상대방에게 하면 상대방도 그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렇게 해서 듣고 그 사람도 언젠가는 그것을 이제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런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알지 못하고 그냥 자기 자신에게 좋은 것을 행하고 있는 그런 때에는 고통이 찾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런 고통 이후에 사람은 왜 고통을 겪을까? 이런 주제에 대해서 자기 자신이 관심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고통을 겪어봤으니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통을 많이 받은 사람은 나중에 배울 것도 많습니다. 고통을 겪은 사람, 고생한 사람은 새롭게 배우는 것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어쨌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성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아는 것은 모르는 것보다는 낫죠. 그래서 여러분도 그런 것에 너무 빠져서는 곤란하겠다고 하는 권유가, 왜냐하면 고생을 하게 되니까 그런 것이죠. 어쨌든 저도 예전에는 잘 몰랐습니다. <laughs> 잘 몰라서 그냥 이제 잘 모를 때는 사람은 어떤 생각을 합니까? 자기 자신에게 좋은 것 같은 것이 왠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탐닉하게 되는 것들 있죠. 내가 <laughs> 제일 좋아하는 것, 무엇, 무엇 이렇게 이제 스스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런 것들이 남는 게 없더라 그런 걸 알게 되죠. 또 허무한 순간이 오는 것입니다. 허무하다는 것은 남은 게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이라도 뭔가를 남겨보려고 애쓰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자기 자신도 이제 배움의 길이라는 것을 가게 되고, 다른 사람의 말씀처럼 그 길을 가다 보니 또 뭔가에 빠져서는 자기 자신의 길을 못 간다는 것을 깨닫고, 그래서 자극을 더 받으려고 하고 그런 생각을 하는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공부를 끝마치면 할 이야기가 나옵니다. 모르던 것을 알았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사람이 성장을 하게 되면 또 어떻습니까? 해결을 잘하죠. 우리가 어린아이보다는 어른이 배운 것이 많기 때문에, 또 노력을 해서 안 것이 많기 때문에 일상적인 문제 해결을 잘하죠. 그런 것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어릴 적에는 그냥 뭔가 문제인 것 같다, 이 정도만 느끼다가 나중에는 아, 그것이 이래서 이렇구나, 이런 원인과 그 결과를 이제 좀 알게 되죠. 그것이 이제 불교에서 말하는 인연법이라는 것이죠. 이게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콩의 씨앗을 뿌렸으니까 콩이 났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잘못 알면 자기 자신이 콩을 뿌렸는데 누군가가 뭔가를 해가지고 결과가 안 좋게 나왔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은 더 잘 알게 되면은 그렇게 화가 나는 그런 체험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그러면 그 순간에는 없었나? 생각해 보면은 그게 아닙니다. 내가 존재하고 있었기 때문에 뭔가를 했을 거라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원인이 <laughs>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게 되니까 자기 자신이 분명히 한 게 있는데 남 탓을 해버리면 그 사람만 혼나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도 책임이 있으니까 자기 자신에게도 좋을 것이 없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을 우리가 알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뭔가를 내가 알아야 되겠다, 배워야 되겠다, 배우고 나면 한마디라도 제대로 할 수 있겠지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건 정확하죠. 우리가 배워야 한마디를 정확하게 하지, 안 배우면 어떡합니까? 모르는데 그냥 막 몸으로 때우고 큰 소리로 막 윽박질러야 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도 그런 내실을 기하셔서 여러분이 배우고 싶어 하시는 것들 잘 배워서, 또 잘 모르겠다고 하면은 질문이라도 하십시오. 질문은 자유입니다. 힘들면 힘들다고 하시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쓰시고, 그렇게 해서 도움 받으십시오. 그래가지고 잘 살게 되면 답변을 한 사람에게 책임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 공덕이 있겠죠. 그래서 이제 그 사람에게도 좋은 것이 돌아갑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좋은 영향을 받아서 여러분도 더욱 성장하시고, 비록 그 성장이라는 것이 느리어도 결국 언젠가 좋은 일이 생겨서, 즉 성장을 해서 예전보다 진화한 자신 됨을 느낄 수가 있죠. 여러분 UFO 같은 거를 진화한 존재로 보십니까? 이제 과학기술은 그렇습니다. 근데 내면은 모르는 것이, 그 UFO를 만든 사람이 어떤 내면을 가지고 어떤 생각을 하는지 그건 우리가 알 수가 없죠. 그러니까 사실은 내면이 어떻게 보면 더 첨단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과학기술이 엄청 발달을 해도 내면은 욕심을 가지고 살았다 라고 하면 그 사람의 내면은 어린 것입니다. 내면이 성숙한 사람이 볼 때는 내면 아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내면 아이라는 단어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한번 잘 생각하셔서 여러분도 천년 계획도 괜찮습니다. 천년이면 우리의 의식이 꽤 많이 성장합니다. 그래가지고 그때쯤이면 내가 어느 정도 돼 있겠지. 그래가지고 어떤 삶을 살겠지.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 만년은 또 어떻습니까? 만년은 더 합니다. 왜냐하면 어떻게 하면 배우는지를 더 잘 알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같은 시간이라도 더 배운다는 이야기입니다. 주어진 같은 시간에 더 배운다는 이야기입니다. 원래 어른들이 학습 능력도 더 좋지 않습니까? 똑같은 것이죠. 그래가지고 그때쯤이면 상상 못할 정도로 성장해 있겠지. 내가 상상 <laughs> 못한 그런 것도 알고 있겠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것으로 또 힘을 받아서 여러분께서 힘을 받으신다 한들 저는 그게 그 속에 나쁜 게 뭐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지켜보면 외향이 어떻습니까? 욕심으로 그렇게 성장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속을 여러분이 어떻게 속이겠습니까?
스스로를 어떻게 속이겠어요? 근데 이제 정직이 최선의 정책이다 하는 그런 것들이 처음에는 공감이 안 가고 이해가 안 갈지 몰라도 의식이 성장하고 보면 이해가 되는 측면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은 몰라도 나중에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도 느껴보시기 바라면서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